자, 이번에는 이제 이걸 갖고 뭘 구하냐면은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에서 이 전자의 자리수를 구해야 되니까 에너지를 바꿔야 돼요. 그래서 상태 밀도 함수를 갖다가 에너지 상태 밀도 함수로 바꿔야 됩니다. GE로 바꿔야 됩니다. 이거는 K에 대한 상태 밀도 함수고 이거는 에너지에 대한 상태 밀도 함수예요. 그래서 K하고 E를 바꿔야 되는데 K하고 관련되는 게 뭐 있습니까? E하고 관련되는 것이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GK의 DK, 반경이 K이고 두께가 DK 사이에 들어있는 total 상태 밀도 함수나 GE의 D, 반경이 E 되는 데서 폭이 DE 사이에 들어있는 전자의 수나 같아야 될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바뀌어주면 되네. 그래서 여기 대신에 K 대신에 GK는 파이 자승 분의 K 대 제곱이 이거니까 H바의 자승 분의 2M의 E 곱하기 A의 자승 이렇게 될 거고요. DK 곱하기 DK는 파이의 자승분의 H바의 자승분의 2ME K 자승 곱하기 A의 3승, A가 제곱이 됐나? 3승 곱하기 DK인데 DK가 또 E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K가 이런 식으로 되니까 K는 어디 돼요? H바 분의 루트 2ME가 됩니다. 그래서 E를 갖다가 K에 대해서 미분하면 DK는 H바분의 2배의 M의 루트 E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의 DE가 되지, 그렇죠? 그래서 H바의 분의 1의 루트 2, 2분의 2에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얘를 곱해야 되겠네. 요 DE가 빠지니까 H바의 분의 1의 루트 2분의 2m의 DE. 그래서 얘가 뭐가 됩니까? GE가 되지. 그래서 에너지 상태 밀도 함수 GE는 H바의 파이의 제곱에 H바의 삼승 분의 2ME 섞고 A 삼승. 자, 여기에 EME를 요 루트 안에 들어가. 알지? EM은 나오면은 EM의 2분의 3승 A의 3승 그 다음에 루트 2하고 루트 2하고 나누니까 루트 2가 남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0에서 X가 A 사이, 0에서 Y에서 B, 0에서 Z가 A 사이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세제곱 센티미터당 들어있는 전자의 수 및 자리수예요. 그러니까 A의 삼승 부피가 삼승인 공간에 존재하는 전자의 수입니다. 그럼 단위 부피로 하려고 그러면 저 부피를 나눠줘야 되죠. 그죠? 맞아요? 요 부피 안에 들어있는 게 이만큼이니까 이걸 나눠버리면 단위 부피가 된다고. 그래서 단위 부피로 바꾸게 되면 GE는 A 삼승만 없애주면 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데 H바가 뭡니까? 2파이분의 H죠. 그죠? 요거 대신에 2파이 3승이 올라갑니다. 3파이의 제곱 H의 3승으로 바꾸면은 2파이의 3승이니까 8파이의 3승, 그 다음에 2m의 2분의 3승 루트 2가 돼요. 그래서 파이 제곱이 하나 없어지고 그 다음에 H의 3승분의 8파이가 아니고 4파이가 되지. 요걸 갖다 미분하면은 H바분의 루트 2m 나오고 E의 2분의 1승을 갖다가 미분하는 걸 얘를 미분하면 돼요. 2분의 1에 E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요 2가 여기 나와야 돼. 그대로 놔두고요. 그래서 여기 4로 바뀌면서 ME의 M, 2m의 2분의 3승 곱하기 루트 2 이렇게 유도를 했는데 이것의 의미가 뭐냐 하면은 어떤 에너지 E라는 레벨이 있습니다. E는 그러니까 우리 자유공간에서 이렇게 보면은 EK 다이어그램 보면은 모든 E에 대해서 K 값이 존재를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특정 에너지 레벨, 여기에 E1이고 여기 E2고 E1, 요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전자가 몇 개 들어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 자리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에너지 레벨에서 어떤 레벨 사이에 들어있는 상태의 수라는 것 자체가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수예요. 자리수가 5개인데 전자가 10개 있다. 말이 안 되죠. 그죠? 자리수가 5개 있으면 최대로 전자가 5개밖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확률이 또 떨어지니까 그보다는 적게 존재한다. 그러니까 최대로 존재할 수 있는 전자의 개수를 상태수, 그러니까 자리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에너지 E에서 요만한 개수가 상태가 존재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면서 0에서 1 electron volt라는 에너지 사이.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1 electron volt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 사이, 제로에서 요 사이에 들어있는 전자의 상태 수를 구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 들어있는 total 에너지 수, 전자 자리의 수 N은 0에서 1 electron volt까지 G를 갖다가 적분을 하면 돼. 그럼 total 자리수가 나옵니다. 그 사이에. 만약에 전체의 자리수를 그러면 0에서 무한대까지를 적분을 하면 되겠죠. 그렇죠? 만약에 우리가 반도체에서 생각한다면 여기 valence band고 여기 conduction band다. 그러면은 여기에 EC prime까지 요 사이에 들어있는 상태 수를 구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그 안에 들어있을 수 있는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자리수가 구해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것 자체를 적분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integral 0에서 1 electron volt까지 H 3승분의 4파이에 2m의 2분의 3승의 루트 E의 D, 이 상수는 앞으로 빠져나오고 루트 E를 갖다가 적분을 하게 되면은 1 플러스 2분의 1의 역수의 E의 2분의 3승이 될 거예요. 3분의 2가 됩니다. 여기는 0에서 1 electron volt. 0, 0, 0 거니까 이 답은 H 3승분의 4파이에 2m의 2분의 3승 곱하기 3분의 2의 1 electron volt의 2분의 3승. 그러면 H 값 넣고 M 값 넣고 쭉 구하면은 단위 부피당 들어있는 거니까 세제곱센티미터당 들어있는 개수가 4.5 곱하기 10의 21승계가 된다는 거예요.